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4월 12일은 러시아 국가 우주의 날이었습니다. 요 며칠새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우주 관련 기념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4월 12일은 1961년 유리 가가린이 인류 최초로 우주에 간 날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바우만 명칭 모스크바 국립기술대학을 방문해 학생들과 대화하면서 선도적 우주국가로서의 지위를 유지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우주에서 러시아의 역량을 확대하고 심우주 연구를 발전시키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미래의 동량인 학생들에게 핵동력 시스템, 위성산업, 지구궤도 너머의 과학 임무에 대해 전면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초 우주인 유리 가가린을 비롯한 소련 우주산업의 선구자들이 국가의 높은 기준을 제시했으며 러시아가 그 역사적 지위에 걸맞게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학생들에게 우주항공의 잠재력을 크게 높여 국가 발전의 핵심 동력이자 경제 기술적 쇄신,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이끄는 주력이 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2023년 10월에 제안된 통합된 국가우주 프로젝트 개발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기술 기업에 대한 명확한 투자 지침도 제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2030년까지 통신, 항법, 위성 데이터 수신 분석을 포함하는 우주 서비스 산업 전체를 설립하라면서 우주 발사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새로운 수학적 모델링, 데이터 처리, 광학 장비 기술 개발 중인 대학과 기관, 기업의 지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핵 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운송 에너지 모듈인 소위 스페이스 견인선과 함께 특수 발전소를 갖춘 우주 시스템을 개발하고 현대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심우주에 대한 기초연구가 국가 우주 프로젝트의 또 다른 핵심 요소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러시아가 달, 화성 등 기타 행성을 연구하는 독특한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국가 우주 프로젝트는 양자, 광자 기술을 사용한 정보 전송, 로봇공학, 첨단 소재, 마이크로 전자공학, 생물, 의료 기술 개발, 무인 시스템의 행성 배치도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화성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열정이 소련의 우주 엔지니어 세르게이 카롤료프를 연상시킨다고 말했습니다. 보시는 사진에서 왼쪽이 카롤료프, 오른쪽이 유리 가가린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바우만 명칭 모스크바 기술대학 학생들과 토론하는 동안 머스크가 화성 탐사에 헌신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머스크라는 사람은 화성에 정말 미쳐있다면서 그의 열정을 소련 초기 우주 개발의 성공에 기여했던 수석 엔지니어 카롤료프의 추진력과 비교했습니다. 그는 비범한 헌신적 노력을 가진 이는 시간이 흐르면서 자신의 비전을 이루는 경우가 많다면서 일론 머스크를 칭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국부펀드의 책임자이자 푸틴 대통령의 경제 특사인 키릴 드미트리예프는 머스크의 화성 탐사 계획에 러시아가 소형 원자력 발전소와 기타 첨단 기술을 제공할 수 있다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우주와 첨단 과학에 대한 푸틴 대통령의 집념은 대단합니다. 젊은 과학기술 전공 학생들과 만나 유리 가가린의 위업을 계승해달라고 당부하는 것을 보면 러시아의 미래는 밝습니다. 지도자가 현명한 러시아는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습니다. 푸틴을 독재자라고 하는데 어떤 점에서 독재자인지는 모릅니다. 그저 앵글로색슨 매체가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한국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분쟁의 수렁에 빠져들어 망한다 어쩐다 헛소리를 몇 년째 떠드는 이들이 많은데 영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가짜뉴스에 중독된 바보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가방끈이 긴 엉터리 지식인이 한국에는 천지빛깔입니다. 그러면 유리 가가린의 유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리 가가린은 1961년 부활절 주간인 4월 10일 보스톡 1호 로켓에 몸을 싣고 Поехали 갑시다를 외치면서 우주로 향했습니다. 성공의 보장도 없었지만 목숨을 걸고 소비에트와 전 세계 인류를 대표해 우주여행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유리 가가린은 자신에 대해 러시아 연방의 많은 평범한 러시아인과 마찬가지로 스몰렌스크 오블라스트 그자스크 지방에서 태어났다고 말했습니다. 이로부터 4년 후인 1965년 평범한 시베리아 출신인 알렉시 레오노프가 우주로 나갔을 때 가가린은 꼼소몰 중앙위원회 제8차 전원회의에서 구세주 그리스도 대성당의 파괴를 담대하게 비난했었습니다. 또 1년 후인 1966년 가가린은 소련의 레닌주의 우주비행사들이 작성한 무신론적 호소문에 서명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우주에 갔지만 천국의 흔적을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다. 종교는 큰 악이라는 문서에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가가린은 공산주의 소련 시대 사람이지만 사실 유신론자였습니다. 이 같은 유리 가가린의 유산은 역사와 전통 그리고 러시아적 애국심의 표상으로 남았습니다. 니콜라이 1세는 일찍이 러시아 국기는 한 번 게양되면 절대로 내리지 않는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최초의 러시아 국기는 구세주 예수의 모습이 담긴 주홍색 깃발입니다.
우리는 러시아인이다. 신이 우리를 보호한다라는 문구가 적혔습니다. 러시아 우주인이 들고 있는 이 기치는 특수군사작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BMP에 달고 전선을 누비기도 합니다. 러시아인들은 2023년 11월 국제우주정거장 러시아 승무원의 인사말을 감동적으로 기억합니다. 그들은 모스크바 크렘린에서 논의하는 러시아 세계 현재와 미래는 바로 이곳 국제우주정거장에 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어 연설과 정교회 기도가 들리는 곳이라면서 싸우는 형제들을 포함해 공통된 다국적 러시아 세계를 수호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조국을 바라볼 때 그 크기와 아름다움에 끊임없이 감탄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칼리닌그라드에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세바스토폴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그 모든 곳은 러시아 역사의 위대함과 조상들의 영웅적 업적을 상기시켜 준다면서 그들이 없었다면 러시아는 결코 위대한 우주 강국이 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로스코스모스가 제작한 코스모스 이 발렛, 우주와 발레입니다. 러시아인들은 과거 니콜라이 1세가 말했던 것처럼 우주에서도 구세주가 그려진 승리의 깃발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짜르그라드의 창립자 콘스탄틴 말로페예프는 유리 가가린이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러시아는 화성으로 가는데도 최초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2035년에 화성에 가장 가까이 접근해 저력을 입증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